아기가 울고 있지만 나는 농구를 해야겠다. 네, 윤현. 아기가 울고 있습니다.
아, 뽀로로, 뽀로로는 모든 애기들의 울음을 그칠 수 있죠. 예. 어? 야, 근데 저- 정승환 선수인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탄력 작살이네요. 예. 어, 이건 야! 어, 아들 앞에서 멋진 바스켓 카운트를 따내는 예, 윤현 선수. 어, 아, 다치면 안 되죠? 예, 아들 왔는데.
네, 다치면 안 되겠죠.
어, 윤현 선수가 월 주전 센터인가요? 리나투스의?
주전 센터라고 하기는 애매한데 좀 비슷해요. 비슷합니다.
아, 자유투까지 깔끔하게 넣어줍니다. 예. 이십 대 십칠로 삼 점 차로 쫓아갔고요.
자, 갑니다. 진짜,
아, 약간 트래블링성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윤현 이제 윤현 선수 아들을 보면서 느끼는 건 참 생활과 이게 취미를 양립시키기가.
예. 아, 예, 정말 힘듭니다. 아, 이게 제가 얼마 전에 또 소식을 들었는데 함승근 선수의 농구 은퇴 소식이 거의 아, 딱 다가올 것 같아요.
왜요?
둘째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주여, 너무 사랑하는군요. 자, 갑니다. 그 선수 기미가 셋째에서 넷째까지 생길 수 있어요. 윤현, 아, 윤현, 야!
야!
아, 아들아 보고 있니? 우리 아빠 이렇게 하고 있다, 야. 자, 이십 대 십육인가요? 십구네요. 어우, 많이 올랐네. 볼리스트가 좀 안 좋네요.
아, 지금 뭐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아들 어디 갔을까요?
네, 아들 좀 울고 있어요.
예.
엄마가 저 조건을 걸었을 거야, 와이프가. 보통 저런 조건은.
예. 예. 아들 데리고 가라고.
네, 이십 대 십구죠.
예. 근데 자, 자녀가 둘이나 셋 있으면은 농구는 거의 끝났다고 봐야 되나요? 거의?
네, 저희 팀도 지금 이게 그, 그 나이 또래 애들이 둘, 셋씩 생기고 있어요. 아!
아!
볼리스트 십 번 선수네요. 김성수 선수. 네. 아, 위기였는데 위기 풀어줍니다. 볼리스트가 야투에 자신감 있는 선수들이 꽤 있어요. 네, 김대영 씨 저기서 열심히 뛰고 계시네요.
예.
네. 입니다. 안 들어가고요. 엘엠지에서 여기에 살짝 홀릭으로 이적했던. 네, 진짜.
거의 루이스 피구죠?
네, 피구죠. 아, 피봐야 돼.
예. 예.
아, 잘 빠졌고요. 그 전에입니다.
바르셀로나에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했던 루이스 피구처럼.
네, 아, 쌍욕 먹었죠?
예. 그 이명기 팀장님께서 그렇게 서운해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서운할 만하죠.
이걸 쏜다고요? 잡힙니다. 어떻게 뛸까요?
스트레치형 빅 맨인가요?
맞아요.
삼 점을 많이 쏘네요.
최근형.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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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야, 누구냐?
저, 저, 선수, 저 선수 기럭지가 굉장히 길쭉길쭉하네요.
야. 네.
볼리스트 삼십오 번 선수.
최건환 선수인데. 자, 볼리스트. 가드링이 괜찮네요. 특히 일, 이 번 선수들 서로 자신감 있어요. 야, 이거, 야, 이건희!
아.
자신의 무릎에 맞은 거 누구나 알고, 알고 있었을 텐데. 자기네 볼 아니냐고.
근데 이게 경기를 뛰다 보면은 완전히 본인 위주로 생각할 수밖에 없어서.
음. 저는 그런 적은 없습니다. 경기를 안 뛰었기 때문에.
아.
자, 파울이고요. 윤현, 윤현 가, 가지고 올라왔고요. 누구냐? 이건희 뺐습니다. 야투르사즈 선수가 애매한데요. 이렇게 되면 다 인사이드 들어올 거예요. 이건희 계속입니다.
야, 윤현 선수.
갑니다. 이거, 아, 이번 거 트래블링이라고 갑니다. 네, 트래블링 맞아요. 갑자기 공중부양했어요.
저런 못 막죠? <laughs>
<laughs> 자, 리, 볼리스트 작전 타임입니다. 자, 이십이 대 십구로, 이십이 대 십구로 볼리스트가 앞선 가, 삼 점 앞선 가운데, 자, 끝까지 보여줘. 자, 자, 여기 끝까지 보여줘. 여기 삼 점 앞선 가운데 볼리스트 작전 타임입니다. 근데 지금 이 상태로 가면 볼리스트가 위험해요. 왜 위험할까요?
체력적으로 지치죠?
네, 이게 뛰는 농구라서 사실상 벌리지 못하면 볼리스트가 더 위험할 것 같아요. 지금 골 밑에서 지금 점점점 버거하는 게 보이거든요.
등지고 하, 농구하는 선수가 있어야 이게 체력 안 배도 되고.
네, 저희 팀에는 뚠뚠이들이 되게 많죠.
예. 한, 그 선수들 한 네 명 합치면 한 오백 킬로그램 될 겁니다, 아마. 그중 한 명이 백오십 킬로그램를 육박한다고 요즘 최근 소식이 그렇는데.
아, 미치겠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봤더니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백이십팔 킬로그램밖에 안 나간다고.
어.
예.
아, 그런가요?
예.
백이십팔 킬로그램 밖에 안 나가는 건가요?
예.
야, 당황스럽습니다.
예. 그래서 살 많이 뺀다고 하더라고요. 딱 백이십 킬로그램까지만 뺀다고 합니다. 예.
네, 갑니다.
아, 진짜 기네요. 예. 팔 길이가 거의.
칠십육 번 선수가 아까부터 보는데 공을 잡거나 캐치하거나 좀 잡을 때 대충 잡아요.
어? 이건 방금 엔비에이에서나 쏠 것 같은 슛을 쐈어요. <laughs>
네, 홍인호 제가 끝나고 한번 가볍게 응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도 제가 응징을 했는데 호, 여기 홍인호 응징을 당해야겠네요. 운영석에서 이렇게 미스하면 아주 미치는 거죠.
예, 홍인호가 농구는 야무지게 하는데 저 일을 약간 야무지게 못하네요.
운, 네, 일은 개판인 것 같아요.
예.
홍인호 이제 끝나고 나서 저의 아름다운 응징 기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반대네요. 저는 일은 야무지게 하거든요.
지금 바꿔드릴까요?
아닙니다. 네, 계속합니다.
진짜 형.
왜?
아, 이따 얘기해.
왜?
아니, 이거 끝나고 오늘 팔, 팔일오 뭐냐 광복절날 더 챙겨갈 거 어떤 거 어떤 거 사는지 전광판이랑 뭐 가져갈 거.
어? 전광판 안 가져도 될 거야?
네, 그럼 나머지는 내한테 다 너야 그냥? 음. 가져갈 거 없어요 그냥? 가방 말고 농구공만.
공, 농구공. 또 뭐 있나? 없어, 여기?
나머지는 다 있-
아, 이거 아, 외곽에 찬스가
아니, 앰프 가져야 돼.
앰프, 앰프 챙겨야 돼.
났는데 예, 라인을 밟았습니다.
앰프만 좀 챙겨.
아쉽네요.
자, 저기, 볼리스트가 점점, 점점 약간, 그러니까 슛, 슛률이 떨어져, 떨어진다는 느낌이 나고 있거든요. 아까 일, 이 쿼터 때 보여줬던 빠르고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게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리나투스가 저건데, 리나투스도 사실상 지금 이상한 공격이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주전들이 일부 쉬면서 어떻게 안건이 빠진 다음 외곽 슛에도 많이 가, 약, 처참하게 좀 보이고 있어요.
거의 유일하다시피 안건희 선수가 외곽슛을 쏴주고 있거든요. 예. 예, 확실히 지친 게 뭐냐면 슛이 링 맞는 슛이 없어요. 예, 들어?
야!
아, 진짜 민망합니다. 이런 <laughs> 이러면 진짜 민망하거든요. 예.
네, 근데 하여튼간, 어, 이걸 넣어주네요. 버저, 버저비터입니다. 볼리스트 십 번 선수 슛의 장점이 있네. 김성수 선수. 자신 있어요.
어, 슛. 아, 아까부터 삼 점 많이 쏘시는데, 예.
아, 진짜. 최근영 선수인데, 안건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뭐, 이거. 전원 다 지금 제가 볼 때는 오백으로 바꿔. 팀명 오백.
예.
백 킬로그램 다섯 명 오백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백 킬로그램 이하는 약 한 명밖에 안 보여요, 지금.
누, 누구죠?
십일 번 선수 외에는 전원 다 백, 백 킬로그램 이상. 작전 타임입니다. 자, 이십오 대 십구로, 이십오 대 십구로 볼리스트가 육 점 앞선 가운데 리나투스 작전 타임입니다. 이상한데 왜 이거 저걸 못 잡지, 초점을? 잠깐만. 왜 초점 못 잡는지 잡아봐야겠네. 잠깐만. 너 저거 있니? 안경 닦는 거?
저 지금 없는데?
선글라스
인호야! 안경 닦기 있어? 네, 홍인호 아까 머리를 감싸주더라고요. 예.
네, 홍인호, 홍인호 오늘 죽었어요.
예.
자, 갑니다. 그러니까 리나투스 선수들 보면 몸매가 남 같지 않아. 다 내 몸매들이 많아. 나나 노진수를 포함해서 막 신, 여기 윤현, 네, 저쪽 누구죠? 많습니다. 최근형, 뭐 노진수, 네, 많아요. 안건이도 가드는 가드인데 몸매는 우리 오백 계열. 네. 아,
야,
넣어줍니다.
아, 기가 막힌데요?
홀링이랑 라키 내려와서 선수 명단 받아가세요.
어떻게 저렇게 잘 뛸 수 있을까요?
자, 이십오 대 이십일, 오백, 오백 멤버 최근형. 네.
아, 스피드 뚠뚠이 선수들 다섯 명 다 합치면은 육백 킬로그램도 되겠네요. 잘하면.
어, 되게 당황스럽습니다. 당황스럽습니다. 내가 무슨 오랜만에 이름 왜 이랬는데 되게 당황스럽습니다, 진짜로. 알아? 먹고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니요. 거기 감독님이 앉으세요. 감독님이. 감독님은 괜찮아요. 감독, 아니, 한 분은 계속 괜찮아요. 네, 멜, 멜로와 혜태. 네. 최영준 씨가 여, 여운이 가시지 않았는데, 엘리, 엘리트와, 아까 물어보더라고, 최재우가. 엘리트가 강하냐, 해태가 강하냐. 하기 나름이라고 내가 말씀드렸는데.
최재호 선수는 여전하더라고요. 예.
네?
최재호 선수한테 여러 번 당했거든요. 국민대 쿠바가 예전에.
아, 그럼, 워낙 영리한 선수라.
예. 예. 전혀 영리하지 않은 박희철 선수가 여러 번 당했거든요.
<laughs> 자, 갑니다.
페이크마다 그냥 속절없이 점프했습니다. 점프 버튼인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오늘 저기 현수막이 좀, 아, 이렇게 황당하긴 한데, 이쁘지 않나요?
아, 예. 현수막이 괜찮다고 생각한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저도 현수막 이쁩니다. 자, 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이 점 차를 추격했네요. 자, 오백. 볼리스트 김성수 선수가 터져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볼리스트 지금 김성수가 나서지 못하면서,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인사이드예요. 인사이드가 전혀 득점 생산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혜선 씨 왜 저러고 다닐까요? 야, 우리 동방요정.
쟤, 쟤는, 쟤는 왜 가방 메고 저러고 다니는 거죠?
동방, 우리 동방요정 저러고 다닙니다.
예.
야, 여기 어디, 야, 우리 동방요정. 네, 아, 저러고 다니네요. 네, 동방요정 저러고 다닙니다. 야, 갑니다. 잘 들어갔고요. 야, 어려운 득점이면서 동점입니다. 삼 쿼터가 종료됩니다.
자, 이십오 대 이십오로 삼 쿼터가 종료됩니다. 잠깐만, 이거 왜 안 되겠지?